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하루 되신 줄로 믿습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겨울 문턱에 다가와 있는 것 같은데 호흡기 건강 특별히 유의하시면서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들 즐겁게 잘 감당해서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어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시련을 견디는 인내를 통해서 시험을, 시험이 있으면 시련이 오고 그 시련과 아픔으로 인해서 견디어내는 그것이 바로 인내인데, 인내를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되는 유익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리며 견딘다라고 하는 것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계획하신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신다. 나, 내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내가 하나님이 맡기신 그 자리에서 그 사명을 다 감당해내지 못하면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늦어질 수도 있고, 또 내가 감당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믿음을 가지고 힘들고 어렵고 아프고 뭐 짐도 또 무겁지만 끝까지 견디면서 사명을 감당하면 내 힘이나 내 능력으로 다 할 수 없는 것 하나님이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해 주실 것을 믿고, 내가 다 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견디어낼 때 우리의 그런 인내와 견딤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하나님이 직접 거두시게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오늘을 살아온 그 삶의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거두는, 익어가는 그런 과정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그 모든 과정이, 그 삶이 오늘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가 맺혀진다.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이 과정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꾼으로 점점 더 성숙해지고 온전해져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일이 반복되면서 말씀 듣는 일에 점점 더 익숙해지게 되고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더 이상 망설임이 없게 됩니다. 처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려고 하면 두렵기도 하고요. 걱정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선뜻 시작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최선을 다해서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면 더 빨리 즉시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복음을 전할 때도 그렇습니다. 처음 입을 열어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권면할 때 참 힘들어요. 입을 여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그런데 내가 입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어, 신앙생활을 같이 할 수 있도록 권면을 했을 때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 그 다음번부터는 자신이 생기는 겁니다. 누구든지 붙잡고 예수님을 믿으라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순종도 훈련이기 때문에 순종을 해본 사람이 더 잘 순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더 잘 순종하는 일꾼이 되고, 순종하면 그 다음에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니까요. 그렇게 하나님이 맡기시는 일을 감당하는 일꾼이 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실 열매를 맺고, 그렇게 열매를 맺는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하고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이 구비되어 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clears throat> 처음부터 순종 잘하는 사람 그리 많지 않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다가 잘못하면 어떻게 되지? 내 능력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이걸 내가 해야 된다고 하나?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순종하면서 힘든 일도 만나고 시련도 만나고 그렇게 되면서 훈련이 되는 거예요. 훈련이 되면서 성숙해지는 거고, 성숙해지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망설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즉시 즉시 말씀을 듣는 즉시 순종하게 되는 것이 믿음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해지는 과정이고 준비되어지고 갖추어지는 그러한 과정으로, 지금 우리의 신앙생활은 과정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순종, 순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만 하면 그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거든요. 우리는 순종만 하면.
우리의 힘이나 능력 그런 거 계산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순종만 하면 결과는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그런데 이 순종이 훈련입니다. 순종은 훈련해야 됩니다. 그리고 순종의 훈련은 시련을 만나면서 그 시련을 견디어내는 과정에서 훈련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시련은 믿음의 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훈련받는 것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훈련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성장이 안 됩니다. 훈련의 과정은 힘들더라도 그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이 이루어지고 또 열매를 거두게 되고 그 열매로 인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 어, 주시는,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은혜는, 그리고 모든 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것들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시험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견디면서 순종하는 것을 훈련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일꾼으로 하나님에게 칭찬을 듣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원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어가시는 아버지 하나님, 계획하신 모든 일들을 뜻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 아름다운 열매로 거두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희들을 일꾼으로 부르실 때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는 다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또 어려운 일을 만날 것 같아서 두려워서 걱정이 되어서 머뭇거렸던 그런 저희들의 삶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말씀하시는 대로 듣고 즉시 실천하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가 날마다 더 풍성해지는, 그래서 그 열매로 인해 하나님에게 기쁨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